여기 능선이 어느 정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멈출 수 있을.
확인하면서 가야지. 예.
네. 애매. 아니면 여기 이 라인에 쓸 수 있.
어?
어? 어우, 살았다.
아, 난 세울 수 있어.
살았다.
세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어이?
어이.
박은 거죠? <laughs>
나 애들이 있다. 저 차 빵꾸 내야겠다. 핑에 사람이 있거든.
300, 300. 확인.
두 마리. 팬다. 이동하면 될 듯.
예.
저 자리는 이제 우리 거가 되는 거야?
치.
오케이, 잠깐만. 저.
여기 사람 아직 있어요.
하나
얘 왜 혼자만 남아있었어?
둘이야, 둘.
하나 더 있어요. 파란 놈 말고 하나 더 있는데.
몰라. 못하면 죽는 거지 뭐.
차 타고 간다.
응?
차 소리.
뭐야?
우와, 뭐야? 얘 뭐야?
하나 더 있는데? 기절이.
우리 둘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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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정리 끝.
아파, 아파, 아파. 많이 아파. 머리만 맞았어.
아, 도핑, 도핑.
아.
여기 파밍하면 될 듯.
아.
머리 아파, 머리 아파.
<laughs>
아, 진짜 뚝배기에 맞았어. 갑바 하나도 안 맞고.
앞에 원 쓰면 될, 우리 앞에 한 번 더 쓰면 될 듯?
뚝배기.
오케이.
네. 아니, 왜 2뚝, 1뚝이야?
여기 드링크하고 여기 많아.
핑집에.
아, 그렇구나.
핑크.
붙었다. 쟤들 싸우겠는데?
그럴 수. 나 이 차 우리 차 아닌데? 왜 이것 때문에? 어, 뭐야 이거? 아, 이거 핑 차이 진짜 오지네 이거. <laughs>
꽤 심할 텐데.
여기 상자 뒤에
맞아.
뭐 보안기 카드 있긴 한데 쓸데 없겠지?
네.
오케이.
창고 안에.
글라이더.
어디야 글라이더? 소리만 글라이더 지금 뜬다. 이쪽.
저기 보급이었고. 어차피 건너와야 돼요.
한 칸 앞으로 당길까?
다음 페이지 5에요. 글라이더 이쪽으로. 우리한테 오고. 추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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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라이더 추락. 왼쪽. 그래도 글라이더 좀 오래 버틴다. 기절 하나. 끝인데? 아, 하나 더 있어요. 끝, 끝.
끝.
응.
맛있을까 과연 저거?
핑해가 보급이었고.
일찍부터 날아다녀서 안 맛있었어요.
여기도 차 한 대 숨어져 있고. 핑해도 차 한 대 숨어져 있어요.
응.
여기 싸우는데? 붙어서?
우리 여기 먹으면 되는데?
3번 사람 없는 거고.
뭐야?
아이고, 잘 쏜다.
잘 쏘는데, 얘들.
네. 열심히도 쏜다 그냥.
3번 핑 먹으면 될 듯.
여기.
대가리.
차로 보고.